안녕하세요. Amy장입니다. 오늘은 원키 MLS의 통계를 나눌 텐데요. 특별히 퀸즈와 나소 카운티의 지난 5개월간의 부동산 market activity를 나누려고 합니다. 1월부터 5월까지고요. 우선 나소 지역을 살펴볼게요. 오늘 내용은 개인 주택, 콘도와 또 co-op을 합한 내용입니다. 현재 나소 카운티에는요, 2,535채의 매물이 나와 있고요. 중간 판매 가격은 82만 5천 불입니다. 1월의 중간 판매 가격은 66만 불로 조사됐고요. 2월은 64만, 쭉 보시면 3월, 4월, 5월 비슷한 가격대에서 판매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약간의 가격의 차이가 있었지만요. 그 중에서도 5월 달이 가장 큰 폭의 차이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대략 3%가량 작년보다 가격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나소 카운티의 지난 5개월간에는 몇 채의 집이 팔렸을까요? 1월달 727채, 2월달 616채, 3월 744채, 4월달 615채, 5월달 874채로 조사가 됐고요. 지난 5개월간의 activity를요, 작년과 비교해보면 판매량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적게는 5월에는 24%에서 많게는 1월 달에 40%까지 주택 판매량이 감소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작년에 비해서요, 매물이 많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네, 이제 잠깐 퀸스 카운티 activity를 알아볼까요? 제가 지난 영상에 퀸스 지역의 1분기 리포트를 주택, 콘도, 또 co-op 순서로 각각 나누어서 내용을 발표했었는데요. 오늘은 총 합계를 알아보는 시간이기 때문에 지난번에 발표한 내용과는 중간 판매 가격의 차이가 있음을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퀸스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은요, 4,970개가 되고요. 중간 가격은 67만 5천 불입니다. 퀸스 카운티의 지난 5개월간의 co-op, 콘도와 주택의 중간 판매 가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보시면 1월에는 67만 5천 불, 2월에는 60만 불, 3월에 61만 7,500불, 4월에 65만 불, 그리고 5월에는 64만 5천 불이었습니다. 판매된 가격선은 작년에 비해서 모두 하락했습니다. 가장 큰 폭의 차이는 2월 달과 3월로요. 약 12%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퀸스 지역의 co-op, 콘도, 주택 판매량을 알아볼까요? 퀸스 지역도 나소와 마찬가지로요. 판매량은 작년에 비해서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1월 달에 643채, 2월에 541, 또 3월에 688, 4월에 592채, 5월에 635채였고요. 작년과 비교할 때 4월과 5월 모두 30% 이상 하락을 했고 가장 큰 폭의 하락은 2월 달로요. 39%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특별히 나소 지역과 퀸즈 지역 모두요, 이번 봄 마켓에는 주택 매물이 많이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지역 같은 경우는요, 바이어들이 이제 한꺼번에 한 집에 이렇게 모이는 현상을 저희가 볼 수가 있었고요. 특히 핫한 매물 경우에는요, 첫 번째 open house에 asking 하는 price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에 팔려나가는 경우가 많았고요. 또 한꺼번에 20개 이상의 오퍼를 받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특히 저희 사무실에 플러싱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싱 지역 같은 경우는 퀸스 카운티 안에서도 부동산 매매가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는 곳입니다. 얼마 전에 플러싱 지역에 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어서요. 오늘 잠깐 나눌게요. 지난 5개월간의 단독주택에서 또 이제 플러싱의 다세대 주택의 모든 합계를 살펴보면요. 판매 가격이 꽤 높습니다. 거의 100만 달러 가깝게 그 중간 판매 가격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내용을 1월과 4월, 5월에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 기간의 실거래 이 가격을요, 작년과 또 비교해 봤을 때 적게는 2.5%에서 많게는 4.5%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요, 플러싱 지역의 2년간의 가격 변화를 한번 알아볼게요. 2021년도에 93만 5천 달러가요, 2022년도에는 103만 9천 달러로 11% 상승했고요. 2023년 현재 106만 5천 달러로 2% 작년보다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판매량을 보시면요, 1월부터 5월까지 작년에 비해서 두 자릿수로 감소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적게는 15%에서 많게는 24.6%까지의 큰 차이를 볼 수 있죠. 말씀드린 대로 퀸스와 나소 지역 모두 residential homes, 주택 매물이 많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현재 플러싱 지역에서는요, co-op과 콘도의 매물은 오히려 좀 많이 나와 있는 것에 비해서요, 개인 주택 같은 경우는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퀸스 지역의 판매 그 가격을 보시면 조금 confuse 하실 수가 있어요. 말씀드린 대로 이 가격은 그 co-op과 콘도 모든 것을 다 합한 내용이기 때문에요. 그렇게 generalize 된 그런 informatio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은 이제 지역별로 또 나눠서 보신다면 지금 플러싱 같이 이렇게 차이가 좀 있을 겁니다. 전체적인 그 마켓에서는 작년보다 내려간 것 같이 보이겠지만 local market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면 그 지역마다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혹시 주택을 소유하시고 부동산 가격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my장이었습니다.